2과 본문 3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 Drink well. 잘 마셔라. 네. Hello, I'm Edward and I'm a nutritionist. 자, 여기서 nutritionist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영양사라는 거죠. 얘가 영양사. 예. Let me ask you a question. 여러분에게 질문 하나 할게요. 자, 여기에 있는 let이 무슨 동사? 우리가 알고 있는 사역 동사. 자, 사역 동사는요. 뒤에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의 원형을 취하더라. 자, 모두 다 알고 있죠. 그래서 요 me가 있고 그 다음에 요 ask라고 하는 동사의 원형이 온 게 보일 거예요. 나에게 시켜라. 말하도록. 이렇게 되죠. 직역을 하게 되면. 그래서 이거를 여러분에게 질문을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내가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는 거죠. Let me ask you a question. 네. 자, this special drink. 이 특별한 음료는 help, 도와준다. You, 너가 reduce stress, 스트레스를 줄이도록. 자, 여기 지금 help가 나왔는데 이 help도 우리가 준 사역 동사라고 해요. 준 사역 동사. 그래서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로 동사 원형도 괜찮고, 네, 동사 원형도 괜찮고요. 또 to부정사도 괜찮아요. to부정사도 괜찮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기가 이제 you가 목적어고 reduce가 지금 줄이다라는 동사인데 지금 목적격 보어 자리에 동사 원형 왔으니까 얘는 to reduce로 바꿔줘도 상관이 없겠죠. 네, 상관이 없습니다. 자, reduce stress, 스트레스 푸는 걸 도와주고 줄이는 걸 도와주고 그 다음에 increase, 증가시키다라는 뜻이죠. 증가시키다. 에너지를 증가시키고 그리고 maintain은 유지하다예요. Healthy body weight. 자, healthy, 건강한, body, 몸, weight, 체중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다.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게, 자, 여기 동사 원형이 왔어요. 여기 reduce가 동사 원형이거든요. 자, 여기가 1번, 여기가 1번. 그 다음에 여기 increase. 자, 여기가 2번. 그죠? 2번. 그 다음에 maintain이 3번. 이렇게 동사가 원형이 3개가 왔어요. 1번 동사 원형, 2번 동사 원형, 그리고 3번 동사 원형. 이건 병렬을 이루는 거죠. and 같은 아이들은 전부 다 앞과 뒤가 동등해야 되는 등위 접속사라고 하는 거기 때문에 reduce, increase 이런 식으로 maintain 앞에가 동사 원형이면 뒤에도 동사 원형 맞춰줘야 돼요. What drink am I talking about? Talking about 하면 하고 있는 중, 내가 무엇을, 어떤 음료를, what drink라고 했으니까 어떤 음료를 말하고 있는 것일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밑으로 내려갈게요.
In fact, 사실상, this magical drink, 이 마법의 음료는 something이다. 자, 것이다. 뭐 하는 것? that서부터 이제 여기 이렇게 something을 꾸며야겠죠? You all know. 너희 모두가 알고 있는 것. 그죠? 알고 있는 것이다. It's water. 물이다. Do you also want to have nice skin? 자, 너는 또한 원해? 갖기를, 뭘 갖기를? Nice skin. 좋은 피부 갖기를 원해? Drink water. 물을 마시세요. Water is nature's own beauty cream. 요거를 이렇게 하나로 보시면서 이게 뭡니까? 자연 스스로, 그러니까 자연만 가지고 있는 그 미용 크림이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 그 자연만이 가지고 있는 그 미용 크림이다 라고 했어요. Drinking water, 물을 마시는 것은, 자, 여기 drinking이 지금 주어로 들어갔죠? 자, 물 마시는 건 hydrate, 여기 hydrate가 동사예요. 자, drinking은 지금 ing가 온 걸로 봐서 그 동명사 주어예요. 동명사 주어. 단수 취급을 해줍니다. 동명사 주어는 단수 취급을 해줘요. 그래서 동사에 여기 이렇게 보시면 s 붙은 거 보일 거예요. 단수 명사가, 단수 주어가 왔을 때 동사에다가 s를 붙이잖아요. 그겁니다. 그래서 물을 마시는 것은 skin cell, 피부 세포에 뭘 준다? 수분을 공급한다. 자, 여기까지 완벽한 문장인데 쉼표를 찍으면서 ing가 왔어요. 요 ing는 그 이제 분사라고 하는 건데, 연결시켜주는 접속사가 있었고 접속사 플러스 이제 주어 동사였는데 줄여주고 이렇게 간단하게 만들어준 거예요. Giving your skin, 너의 skin에게, 너의 스킨, 그러니까 너의 피부에다가 healthy glow, 건강한 홍조. 자, 이 glow를 홍조라고 해도 되고요. 뭐 광이라고 해도 되죠. 네, 광을 주면서, 그러니까 결국 피부에 건강한 어떤 광 또는 홍조를 주면서 이렇게 피부 세포에다가 수분을 준다. 이렇게 되시면 돼요. Likewise, 이와 같이 water is very important. 물은 매우 중요합니다. For basic body function. 여기 function이 기능이란 뜻이죠. 기능. 그러니까 기본적인, basic이 기본적인 거니까 기본적인 신체 기능에 매우 중요하다. 왜냐하면 자, 여기에 있는 about 70% of 여기를 이렇게 형용사로 생각을 해주는 거예요. 형용사로 70%의 our body, 우리 몸은, 자, 여기가 주어죠. 우리의 몸은 water, 물이다. 그리고 we need, 우리는 약 약 2리터의 물이 필요하다, 하루에. 자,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돼요. However, 그러나 many of us, 자, 여기 many of us를 우리 중 다수, 그러니까 많은 우리라고 했으니까 우리 중 다수가 don't get enough water. 자, 충분한 물을 얻지 못한다는 건 마시지 못한다는 뜻이겠죠. 충분한 물을 마시지 못한다. 자, 여기 enough하고 같은 말이 있어요. Sufficient. Sufficient라는 뜻이 있어요. 충분한 물을 마시지 못해요. 그리고 eventually 결국, 이게 결국이란 뜻이죠. 결국 experience 동사입니다. 동사로 경험한다. Dehydration. 자, 여기 D를 빼면은 요거는 hydration은 수분을 얘기하는 거고 D가 빠지면은 D가 이제 들어가면 반대말이 돼요. 그래서 탈수가 돼요. 그리고 자체가 탈수, dehydration, 탈수란 뜻입니다. 자, 다시요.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은 물을 충분히 마시지 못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탈수를 경험한다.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 때문에. 이 for this reason은 뭘 얘기하는 걸까? 한마디로 위쪽에서 말한 물을 충분히 마시지 못해서 탈수 현상을 겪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런 이유 때문에 we, 우리는요, have to, 해야 한다, 해야 한다, 이거 해야 한다. drink, 마셔야 한다. 자, plenty of는 많은이란 뜻이죠. 많은. 그래서 많은 무엇을 해야 된다? Water, 물을 마셔야 한다. So, 그렇다면 how can we increase our water intake? 자, increase는 증가시키다라는 뜻이죠. 증가시키다. 그러면 어떻게, how, 어떻게 증가시킬까? Our water intake. 자, intake는 섭취예요. 섭취. 섭취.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그럼 물의 섭취를 늘릴 수 있을까? 이런 뜻이죠. 자, 밑에 나오고 있어요. First of all, 우선. 여기 요만큼이 우선. I suggest. 나는, 여기 suggest가 동사죠. Suggest. 이렇게 제안합니다. 이런 뜻이에요. 뒤에 있는 요 that절이 전부 다 suggest의 목적어가 되겠죠. 나는 제안을 해요. 당신이 replace 하기를 제안해요. 어떤 걸 replace 할까? 자, 여기 지금 주스 앞까지 이렇게 가로를 치고 여기를 A라고 해주자. 그 다음에 with, with는 replace하고 친구. 그 다음에 water는 이렇게 가로를 쳐서 얘를 B라고 하자. 자, 그러면 A는 B, A를, 그러니까 A는 B로 교체하다라는 뜻이에요. 교체하다. 또는 뭐 대체하다. 자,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뭐를요? Such as는 또 그 안에서 무슨 역할을 하고 있지? 이게 전명구거든요. 이렇게 such as. 자, such as는 뭐뭐와 같은.
이런 뜻이니까 soft drinks는 이제 탄산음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soft drink는 그런 탄산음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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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주스. 그러면 이제 합치면 탄산음료 그리고 주스와 같은, 그죠? sugary drinks. 자, sugary는 안에 설탕이 들어있다는 뜻이니까 설탕이 들어있는 drinks, 음료들을, 이거는 음료입니다. 동사가 아니고요. 음료. 명사예요. 음료들을 뭐로 바꿔라? Water로 바꿔라. 이런 말이죠. 아시겠죠? 자, 우선 나는 제안한다. 당신이 탄산음료 그리고 주스와 같은 설탕 들어있는 음료를 물로 교체하기를, 대체하기를 제안한다. 자, this 여기서 말하는 this는 앞에서 말한 this를 앞에서 말한 문장 전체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서 뭐라고 얘기했죠? 음료를 이제 물로 바꾸라고 했잖아요. 이렇게 물로 바꾸는 건 reduce, 줄여줄 것이다. 자, reduce는 줄이다 라는 뜻이죠. 아까 increase, 증가시키다 하고 반대말이에요. 자, 줄일 것이다. Your sugar intake. Sugar, 설탕, intake, 섭취를 줄이고 and help, 도와줄 거다. You, 너가 to feel full. 여기서 feel full은 배부른 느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배부르게, 배부름을 느끼다 이런 뜻이죠. 배부름을 느끼다. 그러니까 도와줘. 너가 배부름을 느끼도록. 자, 여기 help가 무슨 동사? 앞에서 나온 얘는 이제 준 사역 동사죠. 준 사역 동사. 그래서 여기 you가 목적어, 그리고 여기에 있는 to feel, 이제 여기 이렇게 나오는 요 to feel이 결국엔 여기 목적격 보어인데 이 목적격 보어죠. To 부정사로 왔죠? 왜? help는 준사역이라서 뭐가 가능하다고 했죠? 준사역 동사라서 이 자리에, 이 목적격 보어 자리에 to 부정사도 괜찮고, 그죠? to 부정사 오케이. 그리고 동사 원형도 오케이. 그러니까 to feel 대신에 이 자리에다가 feel을 써도 괜찮겠죠? 네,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우리 feel이라는 동사를 한번 볼게요. feel은 감각동사예요. 감각동사. 감각동사는 뭐뭐처럼 느껴지다, 뭐뭐 같은 맛이 나다 이런 뜻인데 이런 감각을 나타내는 동사들은요, 뒤쪽에 보어를 갖게 되어 있는데 반드시 그 보어가 형용사만 와야 한다 라는 법이 있어요. 그래서 full이 형용사인 거죠. Fully, 뭐 ly 붙으면 안 되겠죠. You can also increase your water intake. 자, 여기서 또한 증가시킬 수 있어요. 당신의 water intake, 물 섭취를요. By eating부터 vegetables까지 같이 가서 이제 여기가 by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건데 by ing 하면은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되거든요. 뭐뭐 함으로써. 자, 뭐 함으로써? Eating, 먹음으로써. 뭘 먹을까? Fruits, 과일과 vegetables, 야채들을 먹음으로써 물 섭취량을 증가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이거 접속사예요. 뒤에 주어 동사 와야 돼요. These foods. 자, 여기서 말하는 these foods는 앞에서 얘기한 야채, 과일을 얘기하는 거겠지. 자, 이 음식들은요, contain, 포함하고 있다. 네, 포함하고 있어요. A great deal of. 자, 여기서 지금 요 great deal of까지가 형용사처럼 이제 쓰이는 건데, 일단 많은이란 뜻이에요. 많은. 그리고 여기 지금 우리가 볼 수 있는 요 deal, 요 deal 보이시죠? 요 deal은 이제 셀 수 없는 명사한테만 써야 돼요. 셀 수 없는 명사한테만 써요. 뒤에 보시면 water가 나와 있지? 이 water 셀 수 없어요. 그러니까 deal이 들어갔어요. 만약에 셀 수 있는 명사한테 오려면 뭐 여기가 number가 될 거예요. number. 여기가 이제 만약에 number가 된다. 그러니까 great number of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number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뒤에는요, 복수 명사가 와야 돼요. 복수 명사가 와야 된다. 자, 이런 게 있습니다. 자, 다시요. 이러한 음식은 많은 물을 섭취하고 있다, 아니, 물을 포함하고 있다. They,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because까지 합쳐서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they, 이 음식들은요, provide, 제공할 수 있어요. Up to. 자, up to는 뭐뭐까지, 뭐까지? 20%의 물. 자, 물은 물인데 어떤 물? 자, 여기 잠깐 색깔을 바꿔서. 자, 물은 물인데 여기까지. 그래서 여기 이제 이렇게 이 사이에 that, 관계대명사 that이 빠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your body, 네 몸이 주어죠. needs, 필요한. 언제? Each day, 매일. 자, 이건 시간을 나타내는 거니까 이렇게 떼어놓고 너의 몸이 필요한, 그러니까 매일 너의 몸이 필요한 물의 20%까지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in case. 자, in case는 이렇게 접속사처럼 생각을 하는 거예요. 두 개를 묶어서. In case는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 뭐뭐의 경우를 대비해, 대비하여 이런 뜻입니다. You, 그러니까 어떤 경우 you get thirsty. 자, 그래서 get thirsty가 목마르다예요. 목마르다. 목마르다. 그래서 당신이 목이 마를 걸 대비해서 언제? Between meals. Meal은 식사죠. 목마를 것을 대비해서 you can carry. Carry는 가지고 다니다예요. 가지고 다니다.
자, 뭐를 가지고 다녀? Water bottle with you. 그 물병을 가지고 다닐 수 있다. You can also flavor. 자, 여기 flavor는 동사예요. 자, 동사. 그래서 무슨 무슨 맛을 내다. 무슨 무슨 맛을 내다. 그러니까 뭐뭐의 맛을 내는 거야. Your water. 당신의 물을 맛을 낼 수가 있어요. With the fruits. 무엇으로요? 과일 그리고 허브로요. 허브. 뭐 하기 위해서? To enjoy it. 그것을 좀 더 more, 더 많이 enjoy, 즐기기 위해서, 한마디로 마시기 위해서 이러겠죠? 여기서 it은 water예요. 그래서 물에다가 맛을 낸다는 거죠. 자, 정리하면요. 당신은 또한 과일과 허브를 가지고 당신의 물에 맛을 낼 수 있어요. 더 그 물을 즐기기 위해서. 됐죠? 자, remember, 기억하세요. Drinking lots of water, 목적어죠. Lots of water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동명사가 주어로 왔네요. 자, 많은 물 마시는 건 help, 도와줄 거야. 이제 동사죠. You, 당신이 목적어죠. Look, 목적격 보어, 동사 원형 또는 to부정사, to look도 괜찮겠죠. Help you look, 보고, 그리고 feel, 느껴, better, 더 잘 느끼는 걸 도와준다. 다시요. 기억하세요. 많은 물을 마시는 것은 당신이 더 잘 보고 느끼는 걸 도와줄 것이다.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